진행하려 한다.
키를 안 갔겠죠? 싸워, 싸워, 싸워.
이것만 하고 입을 그 녀석에겐 더 얻을 데이터가 없어.
Hey, hey, hey.
간다, 간다.
싸우자, 이기자. 나.
꼬라지가 로드빅이 방인데.
하? 참.
한 방인데?
천천히.
유낙 유낙 유낙.
이거 먼저, 이거 먼저. 온다, 온다, 온다.
케미컬 쇼.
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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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뭐야. 창, 창 든 놈 가, 창 든 놈.
참으렴 금방 끝날.
아니, 개오바야.
어머머머.
존나 날리고만 아주.
어, 어, 이넉, 이넉.
몰라, 나도 쌌어. 뭐 맞긴 했는데. 애들이 태방이라 안 죽는다. 아, 진짜. 야, 립 먹자.
무서워서 살겠나.
어.
그니
아니, 좀 올라와요, 올라와. 탱커요? 네. 올라와 주세요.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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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
아, 타라 똥개피.
아, 이 새끼 잡으려 대기 타네.
아, 싸워, 싸워, 싸워. 나이스. 여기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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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, 탱커 인, 탱커 방가, 방가.
뭐 하나 반피인데?
씨발.
나 악몽인.
아, 어반데?
오반데? 나는 왜 아무도 백업을 안 해줘?
어, 그거, 그거, 용성.
나 악몽.
아.
어,
뭐야?
어. <clears throat>
아니, 이거 왜 지는지 이해를 못하겠어.
나,
보고 싶어.
아니, 탱커 인억인데. 다 못 따고.
나 탱커 이 방가였어.
아니, 여기서 다 못 따고 그래서 바로 합류했는데?
나 여기 바로 이 방가.
그러니까, 바로 합류를 했어.
응.
악몽 때문인가?
악몽 맞긴 했어.
견본 수집을 진행하려 한다.
너 뭐 해 죽었는데?
나 용성.
용성.
아, 용성이 문제네.
방가하던 도중에 맞던 것 같은데.
야, 좀 더 앞에서 뛰어봐야 돼요.
저 트루퍼는 대기.
그 정도 붙어있으면 우리가 대처가 안 돼.
아, 뭐야?
뭐, 저를 가져야 될 듯?
너무 다 빠졌네.
야, 이거 스펙 빠졌다.
아, 나 이- 잘못했다.
아, 야, 높이인 것 같은데? 아니네, 립이네.
아, 방금.
딜러 찾아야 돼, 딜러.
아,
개꿀자.
진짜.
타라, 바, 타라 딸피, 타라 딸피.
대충. 저도 곧달피.
아, 이거 루드빅 개피인데?
어, 쿨러감?
호흡에 주의하도록.
땄네?
아, 티샷 피 일이었는데, 아까.
루드빅 방 루드빅.
아, 이거.
증폭 추가율 삼백십.
따따, 따따, 따따.
즐거운 칠 번
아,
증폭 초과 삼백십이 퍼센트. 투하 앰부샷.
아.
가져가야 되지, 이거.
아무거나 물어도 됨. 오는데?
증폭 초과 삼백십이 퍼센트.
어, 아, 이거 들어왔는데.
야, 락인데? 아, 새끼 잘한다.
아, 나 이거 다 아무 물었는데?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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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많아!
나 악몽.
잘했어.
오.
우와, <laughs> 벨전줄.
<laughs> 아, 더블킬 달달하네.
아, 오늘 약간 좀 이렇게 게임이 전체적으로 좀 나만 힘드네?
아니, 나도.
재밌네.
오.
아니, 벨저 형 저 밑에서 자꾸 림 먹네?
아, 이거 작아서 립인 줄 알았어.
뭔 소리야. 나 힐 먹으면 힐 먹고 있는데. 요양 중이다, 나.
확실해?
어?
어?
야, 조심해. 뭐 많아.
나 이거 피 아까 삼분의 일밖에 없었어.
일단, 알겠어.
나 저거 먹고 싶다, 영빈아.
오케이. 야발.
야, 타라 여기 있다. 아, 이거 물고 싶으면 물어도 돼.
오, 멋있는데.
물고 바로 helping 쳐. 왔다, 왔다, 왔다. 야, 조졌다.
자, 어.
야매?
벨저 개잘해.
아, 제, 제,
날 도와주겠니?
야, 바로 먹자.
배달해드리러 갑니다.
내가 불렀어, 친구.
<clears throat> 아, 그래? 친구 이름 다이무스.
거기 철거반이 봐주니까 옆에 봐주면 돼요. 옆에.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형 좀 쳐볼까?
야마, 이 젖소년아! 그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냐?
음,
미친 새끼.
야, 야, 야.
<laughs>
생각을 정리하겠어. 증폭 초과 삼백십이 퍼센트.
반피?
아, 분신.
이거 말고 이것은
어?
이거 한 번만 부숴줘요.
아,
여기, 이상한 애들 많어.
어, 쉣.
드래곤?
어머?
아니, 미친 건가?
아이고.
이 티에 카드 먹어놨는데 이천팔백이 뜨네?
백, 백, 백.
말먹이 살려주고 싶긴 한데, 어떻게 살려,
와, 스킬 나한테 다, 다 붙네.
그냥 공켜 말래.
어, 저 자요.
야, 여기 각이야. 졸라 각이야. 세 명이, 세 명. 던져, 던져, 던져.
무릉무릉.
던져, 던져.
에?
아, 어머.
야, 뒤. 정리해. 다모, 다모 살려야지. 나이스.
아, 미치겠네.
됐다, 됐다, 됐다. 탱커들 피 없다.
이거, 나, 음, 저 자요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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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어.
음.
베스트 이기 날씨 흐림 컨디션 조절.
굉장히 이상하게 해야 되는데. 이 대 이긴 해. 어떡해.
나이스.
역시 그누랑 나는.
발리 임팩트라고.
이야, 지렸다. 아, 이거 벨저님, 이거 벨저 초보신데 잘하시네.
이거 증폭 삼백십이 퍼센트.
어이, 젖소년아? 너 좀 이따 립 먹은 횟수 보자.
이거 말고 즐거웠을
아, 은근 없다니까?
니, 니 철거반이랑, 어? 미니언 봐. 아, 미니언이란다. sentinel 봐라.
아니야, 나 이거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.
알아서 본다고, 일단. 안 먹었으면 자신 있을 거 아니야.
오케이. 야, 이거 <laughs> 못 치우냐, 이거? 씨발, 이거.
아, 짜증나, 저.
누구, 누구?
티샤, 그만 살아.
그래서 저, 아, 세 개 붙었어, 벌써.
이거 말고
응, 자겠네.
쪼개는 거 봐. <laughs> 미친 새끼. 진짜 쟤만 물어봐. 저, 저 새끼만 물어.
다 끝나고 입 털어.
헤헤, 님은 지세요, 이래.
야, 이 로라스 계속 립 먹는데? 로라스 이 장 갔다.
와우.
빠져야겠다.
와우.
덤벼, 덤벼, 이 샵새끼. 야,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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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지금이야.
아,
처형이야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참으렴 금방.
오는데?
뭐야, 절로 온다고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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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모 가겠는데?
어머?
야, 오른쪽 다모, 오른쪽 다모.
아, 이거.
음.
나 빠질 수 있어?
어, 약간 내절인데?
어, 티셔츠도 공 없지 않나?
야, 이거 루드빅 잡으면 되겠는데?
어머?
잡음? 오케이. 아,
놔둬. 이것만 하고
야, 바로 치자.
그래.
아이 까리?
빨리 쳐야 돼.
응.
아, 중앙도, 씨.
아이고, 얘 락 있는데? 그냥 한타 하고 먹을까? 야, 한타 하고 먹자.
아! 어, 짜증나.
놔둬. 이것만 하고
야, 야, 여기, 여기, 여기 계속 이거 까보는데.
아, 저 삼 스택임?
와, 뭐야.
저 자고 있어요, 지금.
야! 나 죽으면 졸라 울 거야.
오호, 안 울었네.
와, 겁나 아파.
어, 얘 유나!
어! 어!
그들 그들 머가리!
살았다.
<laughs>
아, 진짜 발리, 발리 기능 모아가지고 던져도 맞을 것
그냥
야, 이거 앞에 좀 봐줘.
같고.
안전하게 trooper 먹자.
야, 시야 좀 봐줘. 시야 좀 봐줘.
아니 그냥 trooper 먹자니까? 뭐 살아나서 후달려 사다리 봐줘도.
아, 그럼 또? 알았어, 그냥 또? 알았어, 바로 칠게.
저는 피가 없거든요.
아, 내 웃으면서 해, 웃으면서 해. 소신 이렇네, 진짜.
빨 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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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봐봐, 웃으면서 하니까 얼마나 잘해, 우리 팀.
뭐라노?
<laughs>
미안. 뭐라는지 안 들었다. 이 새끼가 나한테 까부는데?
대답하기 맞았지?
다 깠다. 다음, 다음.
와, 전지 개 잘했는데? 아깝다.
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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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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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
야, 졸라 뛰어.
이것만 하고.
나, 일어나, 이 새끼야.
나 이거 그냥 내가 하, 할게.
어, 나는 사업 갈게.
분명 막으러 오겠지?
어?
음.
왼쪽, 왼쪽, 왼쪽. 이거 언덕 좀 먹어주지? 언덕 좀 먹어주세요.
내가, 내가 왼쪽 골라니까 언덕 먹어라 말먹이. 뒤에는 다이무사 보면 되잖아.
끝내.
먹지 마라! 안 된다! 졌어야! 안 된다! 졌어야! 그건 안 된다! <laughs> 졌어야!
까비.
이 새끼 이거 오십이짜리 이 새끼 이거, 어?
야, 이십, 야, 이십삼 분이다.
뭐 오십이라고? 내가 삼십인데?
<laughs>
<laughs>
말도 안 돼.
야, 이제 딜러들 만렙 찍을 때 됐어. 먹어도 된다니까?
야, 여기서 조용히 낚아보자.
안 된다!
졸라 올 것 같아. 야, 여기 졸라 올 것 같아.
거기 중, 중, 중.
안 돼!
가는 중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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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, 안 보임, 안 보임.
야, 이거, 어, 그 골목 가봐, 골목.
뺄게요, 그냥.
아, 티샤 진짜 역겹다. 저거 치는 거.
아, 그 앞에 많은데?
어, 다시 가야 되나?
어,
찍어라, 이 새끼야. 찍어라, 찍어.
아, 저 자고 있어요.
아이,
네, 잘 자요.
잘다.
올라오.
정리하겠어.
그래.
아, 저 역겨운 년 진짜 어떻게 죽이지?
야, 저 가겠는데?
다음 가능함? 다음은 도와줘도 되죠?
티샤 어디 있어요?
방금 줘야 될 것 같은데?
아, 땄네?
야, 티샤 타도 돼. 어, 야, 야, 나, 호, 어머.
어, 그럼.
아.
뭐야?
말 먹어, 말 먹어, 말 먹어, 말 먹어! 저 새끼 죽여!
야, 입 털어, 입 털어.
내가 아까 털었어. 찍어봐, 이 새끼야라고 적었어.
뭐라고?
<laughs> 봤어, 봤어.
단서가 될지도 몰라.
이 찍어봐, 이 새끼야. 폐기에 지렸다.